일어나자마자 빵을 먹으러 왔는데요. 재아랑 크로와상이랑 엄마는 커피를 마셔볼게요. 손 닦을래?
크로, 크로와상을 어떻게 닦아?
그래.
아니, 크로와상을 어떻게?
이것도 재아 거, 이것도 재아 거. 이거는 엄마 거. 엄마 해줘? 하지마. 욕심 부리는 건 돼지 같은 거야. 알지? 귀여워. 웃어. 그래. 가짜로 됐어야지.
나 캐릭터 이거 한 개.
몇 개? 음, 열심히 했는데 한 개밖에 안 줘?
어. 근데 나 하늘 너무 하늘 넘고 어 밤까지 갔는데.
뭐야? 뭐 그려? 팔이야? 손가락 세 개밖에 없어? <laughs> 이거 손가락 세 개밖에 없어.